제가 이제 이 성경적 세계관, 성경적 역사관 그 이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역사의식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거의 제 두 번째 중생의 체험과 비슷한 아주 모든 것을 회개하고 이제 새롭게 이 일에 대해서 시작을 하게 된 그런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성남교회, 제 모교회의 그때 당시 청년부를 지도해 주셨던 목사님은 신학 목회자가 되는 과정을 마치신 이후에 하나의 그 전공 과목을 공부를 하셨는데 그것이 역사 신학을 따로 공부하신 목사님이셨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의 종말론에 대한 연구를 하셨는데 신학에는 여러 가지 파트들이 있어요. 구약, 신약, 그리고 개념에 대해서 성경 전체로 답을 찾아가는 조직신학이 있고, 말씀드린 그런 역사신학이 있고, 그리고 실천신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학이 있고, 기독교 교육학이 있고, 실천신학 안에는 설교학과 목회 상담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문화 분야들도 있는데, 이 역사를 공부하신 분으로서 그때 청년 수련회의 자체 또 강사님으로 역사의식에 대한 특강을 해주시는데 바로 그런 질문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1910년 8월 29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그러신 거예요. 그때 아무도 대답을 못했어요. 저도 대답을 못했고요. 이것이 바로 한일 합방 경술국치가 선포된 날이라는 거였습니다. 이와 같이 이 나라가 어려워지고 일제 36년 그 고통과 불행, 패배의 치욕의 세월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시작된 날이 바로 8월 29일이었다. 1910년이었다. 저 며칠 전 뉴스 나오더라고요. 22일 날에 모든 것을 다 조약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날이다, 사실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포된 것이 8월 29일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우리의 신앙도 지금 싸움이 시작되었고, 이렇게 우리를 못 살게 하고 신앙의 영적으로 성경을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못 살게 막 이렇게 할 때에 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랬던 것처럼 뭐 그렇게 합시다. 아예 앞장서서 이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또 우리의 신앙 자체를 팔아먹고 예수님을 팔아먹고 하라는 대로 하겠다고 하는 이러한 역사도 함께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와 같이 우리가 성경적인 역사관, 역사의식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간다고 하는 것, 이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역사를 떠나서 역사는 역사대로 가라 그러고 나는 내 믿음 지키겠다고 하는 것은요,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축구를 해요. 상대방 팀하고 우리 팀하고 축구를 하는데 상대방의 방해를 놓든지 우리 팀을 위해서 열심히 뛰든지 이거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축구를 한다고는 하지만 나는 그냥 내 위치에 가만히 있을래. 나 이거 힘들고 귀찮고 축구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뭐 이기고 지고가 아무런 명분을 못 찾겠어. 그러고 가만히 서 있으면요, 그건 상대방에게 좋은 거예요. 우리 팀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굉장히 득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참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그러해요. 어떤 사람은 앞장서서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외국 가서 이렇게 살게 될 때에 자녀들이 뭐 자기 자신도 그렇고 우리말을 막 잃어버리고 우리말도 막 혀를 굴려서 발음을 하고 뭐 우리말로 말을 못하게 되는 걸 그걸 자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몇 가지만 예를 들어봅니다. 로버트 할리라든지 이다도시 이런 사람들 우리나라에 아예 귀화가 된 사람들인데 자기가 자기 말들 잃어버렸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녀들에게 영어, 불어 이거 안 가르치고 살아요? 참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들 이상해요. 그 자기 것을 그렇게 휙 내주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잘하는 건 줄 알아요. 자, 여러분, 우리나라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때에 일본에서 막 우리 가르쳐줬어요. 아, 다 신경 쓰지 말고 그저 놀아, 놀아, 술 마시고 놀아, 여자들 끼고 놀아 그러면서 유곽이라든지 화투 이런 것을 우리를 가르쳐주면서 아무 생각도 못하게 술 마시게, 그리고 마약에 빠져있게, 그 중에 이제 담배 같은 것들도 거기에 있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왜 이런 것들을 금기시합니까? 역사의 책임을 지고 역사를 끌어안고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이라도 우리가 해야 되겠기 때문에 그렇게 정신없어서 그러고 있지 말고 우리가 정신 차려서 이 역사에 일본에다가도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 영적으로 성경적으로 이와 같은 일은 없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 섬기지 말라고 하신 것, 우리가 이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신사에 참배 안 하겠다고 하는 것, 이런 움직임, 그리고 나라와 나라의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거 다스리신다면 일본은 나가주셔야 되겠기 때문에 일어났던 그 움직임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요즘 벌써 몇 년 전부터 역사의 어떤 사건들을 배경으로 한 영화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멀리는 이제 명량으로부터 시작해서 암살, 그리고 덕혜옹주 며칠 후에 개봉한다고 합니다. 밀정, 6.25를 배경으로 한 국제시장이라든지 이제 인천 상륙작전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그래요. 야, 참 나라가 힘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 지금 나와 우리 가족이 그 역사의 한가운데에서 휩쓸려 나간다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아무것도 못했겠지만 그래도 무언가는 했어야 한다. 여러분, 나눠드린 교재에 변호인이라는 영화, 이것도 역사 영화죠. 우리나라의 그 역사의 한 자락에 대한 영화고요. 거기에서 얘기했던 책이 뭐냐면 여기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E.H. 에드워드 할렛 카, E.H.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제가 이걸 변호인에서 이 이야기를 한 다음에 또 급히 사서 보고 청년사역을 하면서 청년사역 때에 언급을 했는데, 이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에 대해서 경찰들이 금하고 그래도 모여서 이 책을 읽고 집회를 하는 것에 토론회 하는 거에 대해서 막 청년들을 가두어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 말씀 읽고 함께 예배 드리는 걸 경찰들이 금하고 이거 그래도 모이는 거 잡아들인다면 우리가 예배 드릴 겁니까? 안 드릴 겁니까? 이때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역사가 그러하고요. 알았습니다. 이제 예배 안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라. 네, 난 예수님을 부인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역사의 줄기줄기에 면면이 기록된 실제의 사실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 대체로 이제 두 가지가 뭐냐 하면요. 역사를 살펴보면 사람들이 이렇다, 미래에 대해서 분명히 확신을 하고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 얻고 천국에 간다고 하면서도 이 땅에다가 물질을 너무 투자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을 믿고 말을 하면서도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살 것처럼 이 땅에다가 투자하고 거기에다가 많은 것들을 만들어 놓고 있다. 이거 참 아이러니고 모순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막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이 역사가 아니고 또 누군가가 왜 그랬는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것을 들어서 아는 것이 역사가 아니라 이런 사건 사건 사실들을 토대로 해서 왜 그러는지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역사에 대한 지혜요 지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정 교과서를 만들어서 이런 일이 있었고 여기에 왜 그랬는지를 얘기를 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역사를 자기가 깊이 생각할 수 있게 해야 된다. 자, 그러니 여러분, 국정 역사 교과서가 이게 잘 된 겁니까? 잘못된 겁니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나눠드린 여러분 성경적 세계관, 오늘은 성경적 역사관 교재에 보면 성경은 분명히 있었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으며 앞으로도 분명히 일어날 창조, 불순종, 친족, 살해, 생육, 번성, 바벨탑으로부터 언어의 혼잡, 민족의 형성, 타락의 역사, 약소국이 강대국에게 이기는 이야기, 권력자를 완악하게 하신 이야기, 동물의 말이나 또 때로는 사람의 꿈으로라도 어떤 일은 막기도 하시고 어떤 일은 하게 하시는 역사, 알면서도 틀리는 역사, 참 답답한 역사들, 정말 거짓말처럼 해도 해도 너무한 역사들로 가득한 역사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요, 이 역사의 교사로서 그 역사들이 당신들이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준비해야 되는 것, 이걸 말씀해 주신 역사 교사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 거니까 이 역사는 하나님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주인 되셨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섭리하시는 거예요. 이 안 났으면 좋겠는 전쟁이 일어나게 하시는 거가 하나님이시고요. 그 질 것 같은 나라가 결국은 이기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기게 되는 것. 천사들을 보내서라도 군사들을 그냥 도매로 다 죽게끔 하시는 거, 그거 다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거죠. 질병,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에 푸시는데 지금은 또 무엇 때문에 이 질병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생각해보고, 이 질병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 주시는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감사하면서 이 역사를 마저 살아나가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있죠. 세월호. 이거 침몰할 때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셨으며 하나님이 계시기나 한 거냐고 사람들이 많이 물었었습니다. 하나님 계셨죠. 그러니까 물 위에 떠가는 배를 만들 수 있는 그 지혜를 사람들에게 주신 거고, 그래도 그만큼 흘러왔고, 이게 딱 사고가 나고 들어갈 때에 자 보세요. 이거 다 구출해낼 수 있는 만반의 준비는 될 수 있도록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자, 빨리빨리 사람들을 연락하고 나가야 될 사람들은 나가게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다 사람들이 알고 있었죠. 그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외치신 거예요. 다 사람들을 빨리 구출해라, 사람들을 구출해라. 안 들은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불순종하게 될 때에 지금 이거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이 구조가 얼마나 나라 전체에 만연해 썩어 있었는지, 그리고 나라가 이렇게 세월호처럼 몇몇 사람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침몰하고 있는 나라라고 하고 있는 것을 생각을 해라. 자, 이 나라에서 빠져나가면 살 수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나? 이 침몰해가고 있는 교회 같은 이 교회, 배 같은 교회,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 가지 말씀들을 다 그 역사의식과 성경적인 역사관을 가지고 사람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만은 한 곳을 찾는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 22장 30절 31절 말씀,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만약에 바뀌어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는 사람 있었기 때문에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았는데 한 사람 찾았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지는 않겠다. 이 말씀이 될 뻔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뭐 성 무너진 데 없습니까? 우리 국정과 국회가 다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도요, 이 학교 폭력에 대해서 학교가 쉬쉬하고 교장이 감싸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학교 하루 결석을 처리를 하게 하고 나와서 교육부 장관, 교육과학부 장관에게 한마디 말을 했다가 학교를 통해서 자진 자퇴한 것처럼 해서 퇴학을 시킨 학생 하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 말할 겁니다. 뭐 이딴 데가 다 있느냐고요. 이게 나라냐고, 이게 학교냐고요. 자, 저는 말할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여기에 사람을 부르셔서 이 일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 일을 하게 하시고, 다 할 수 있게 다 해주시면서 이 일을 하게 하시는 것, 누군가에게 어떠한 일을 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을 바라보는 중요한 관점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럴 때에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 끝끝내 못하는 사람은 그 일을 옮기셔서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주시고, 때로는 이 사람에게 좀 기다리셨다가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자, 이제는 네가 온전해져야 되겠다. 이것을 한번 감당을 해보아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이 역사가 바로 성경책이요, 성경적인 역사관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